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의 주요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2025년 10월 24일 국제 외교와 경제 불안이 맞물린 가운데 중요한 소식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APEC 한미 한중 정상회담 확정부터 관세 협상 어려움, 기업 유턴 실패, 한국은행 금리 동결 영향, 캄보디아 한국인 고문 사망 후속, 카이스트 인재 유출 시도, 그리고 코스피 사상 최고치 속 남북 협력주 반등까지 총 7가지 핵심 이슈를 객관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 APEC 정상회의에서 한미 한중 정상회담이 확정됐습니다. 연합뉴스와 MBC 보도에 따르면 29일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한미회담, 11월 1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의 한중회담이 경주에서 열리며 트럼프와 시진핑의 꽤 긴 대면 회담도 예상됩니다. 전체 언론 집계 150건의 관심 속에 이는 미중 무역 긴장 속 한국의 외교 균형을 시험하는 무대가 될 전망입니다. 대통령실은 국익 중심의 실질적 성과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경제 외교 분야에서 한미 관세 협상 타결이 APEC까지는 갈 길이 멀다는 평가입니다. YTN과 한국경제에 따르면 방미 중인 김용범 기획재정부 차관이 막판 쟁점 해결이 어렵다고 밝혔는데요. 전체 언론 120건의 보도로 투자펀드 현금 비율 문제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는 국내 수출 산업의 불확실성을 더하며 정부는 추가 협상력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글로벌 무역 여파가 심각합니다. 동아일보와 매일경제 보도처럼 관세 충격으로 한국을 떠난 기업이 2437곳에 달하지만 유턴은 겨우 5곳에 그쳤습니다. 전체 언론 100건의 분석 속에 이는 공급망 재편의 고통을 드러내며 정부의 유치 정책 강화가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지원 대책이 논의 중입니다. 금융시장 소식입니다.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2.5% 동결 결정의 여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연합뉴스와 KBS에 따르면 어제 발표된 동결이 부동산 과열과 원화 약세를 억제하려는 조치로 평가되며 전체 언론 90건의 관심 속에 추가 인하 문호 개방이 시장 안정을 위한 신호로 해석됩니다. 가계 부채 관리와 성장 균형이 핵심 과제입니다. 충격적인 해외 사건 후속입니다. 캄보디아에서 한국인 피해자가 사기 마약 전기 고문으로 사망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KBS 단독 보도에 따르면 전체 언론 80건의 보도로 범죄 조직의 잔인한 수법이 드러났으며 외교부는 구조팀 파견과 현지 협력을 강화 중입니다. 이는 해외 안전교육의 필요성을 다시 환기시키고 있습니다. 교육과학계 이슈입니다. 카이스트에서 중국 측의 인재 유출 시도가 포착됐습니다. KBS에 따르면 교수 149명 대상의 유치 정황이 드러났는데요. 전체 언론 70건의 관심 속에 국가 안보와 기술 보호 논의가 불붙고 있습니다.
교육부는 내부 조사를 지시하며 국제협력 가이드라인 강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증시 호재 소식으로 마무리합니다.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며 남북 협력주가 반등했습니다. 코리아 헤럴드와 동아일보 보도처럼 전체 언론 85건의 보도로 APEC 외교 기대감이 시장을 자극했는데요. 개성공단 재개 논의가 투자 심리를 북돋우고 있습니다. 이는 남북경제협력의 새로운 모멘텀으로 평가됩니다. 이상 2025년 10월 24일의 주요 뉴스 7가지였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각 언론사와 유튜브 채널을 통해 확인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내일도 함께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